오는 7월부터 인천 시민들도 음식물 쓰레기를 종량제로 버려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앞서 음식물 쓰레기를 전자식으로 처리하는 시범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서구 가좌동 범양 아파트에서는 음식물쓰레기 종량제 실시를 위해 전자태그 장치를 부착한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자태그 방식이란 버리는 음식물쓰레기 무게만큼을 선불카드로 결제하는 제도입니다.
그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우선 그 주민들께서 각자 버린 만큼 돈을 내기 때문에 양을 집에서부터 아예 줄여가지고 가져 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게 보입니다. 제가.
인천시는 음식물쓰레기 줄이기와 그 처리를 위해 전자태그 방식을 시범 운영한 후 개선점을 보완해 나갈 계획입니다. 무게로 달아 버린 만큼 돈을 내는 음식물쓰레기 종량제, 쓰레기 줄이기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시민기자 김정미였습니다.